해당 영상은 참고용으로 제작되었으며 최종 픽과 조합은 정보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토토라이브 정보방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 주시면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히로시마 모리시타 마사토가 선발로 나서며 메이저리그에서도 주목받을 만한 투수로 작년 한신을 상대로 3경기 1승 1패, 방어율 1.13으로 압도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홈 경기에서 강점을 가진 투수인 만큼 호투를 기대할 만합니다. 불펜에서는 리그 최강급 마무리 쿠리바야시 류지가 여전히 든든하지만 셋업 시마우치 소타로의 불안정함이 변수입니다. 토마스 한이 제 몫을 해줘야 안정감이 더해질 것이다. 타선은 스피드와 정확성을 갖췄으나 장타력이 부족하며 아키야마 쇼고와 코즈노 카이토의 활약이 다득점의 열쇠가 될 전망입니다. 한신 무라카미 쇼키가 개막전 선발로 깜짝 발탁됐으며 작년 히로시마 상대로 2승 5패 방어율 2.19를 기록했지만 위기관리 능력은 다소 아쉬웠습니다. 다만 돔구장이 아닌 점과 오픈전에서의 향상된 모습은 기대를 걸어볼 만합니다. 불펜은 이와사키 스구루가 마무리로 나서고 키리시키 타쿠마와 하비게라가 막강한 셋업진을 형성하며 유아사의 공백이 아쉽지만 리그 최강급 전력은 유지됩니다. 타선은 작년과 큰 변화 없이 촘촘한 구성을 자랑하며 마에가와 우쿄의 성장과 중심, 타선의 장타력이 돋보입니다. 초안 분석. 히로시마의 파괴력은 이전에 비해 줄어들었습니다. 무라카미가 원정 약점이 있다고는 하지만 양팀의 타격 차이가 너무 나는 편, 물론 모리시타는 충실히 제 몫을 해내겠지만 접전에서 히로시마는 치고 나가는 힘이 부족합니다. 뒷심에서 앞선 한신이 1점차 내외의 승리를 거두지 싶습니다. 솔직히 배팅은 권하고 싶지 않은 경기입니다. 세이부 뉴 에이스로 떠오른 이마이 타츠야를 개막전 선발로 내세웠으며 사사키에 버금가는 강속구를 자랑하는 이마이는 특히 홈 경기에서 강점을 보이는 투수로 작년 닛폰햄을 상대로 4경기에서 2승 1패, 방어율 0.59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한 만큼 그의 스타일을 고려하면 7이닝 호투는 충분히 기대할 만합니다. 불펜에서는 타이라 카이마가 마무리로 복귀하며 뒷문을 단단히 잠갔습니다. 다만 셋업맨 사토 슌스케가 1이닝을 확실히 막아내느냐와 메이저리그 출신 트레이 윈젠터의 활약이 변수로 꼽힙니다. 타선은 여전히 약점이며 작년 최하위에 머물렀던 타격은 새 외국인 선수 네빈과 세데뉴의 활약 여부에 달렸지만 큰 기대를 걸기엔 무리가 있어 보이는 세이부입니다. 닛폰햄 원정 개막전을 맞아 카네무라 쇼마를 깜짝 선발로 선택했다.
시범 경기 초반 부진했으나 점차 안정감을 찾아간 점이 긍정적이며 작년 세이부를 상대로 19이닝 2실점, 방어율 1.06을 기록하며 뛰어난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불펜은 타나카 세이키 대신 사이토 유키야가 마무리로 낙점되며 변화가 생겼는데 그의 제구력이 승부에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타선은 신주 츠요시 감독의 육성 능력이 빛을 발하며 강점을 보이며 키요미야 코타로와 만나미 추세이 같은 젊은 거포들, 그리고 리그 최고 스피드스터 이소마타 료타가 톱 타자로 제 몫을 해낸다면 득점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초안 분석. 작년을 기점으로 이마이는 리그 수준급 에이스로 거듭났습니다. 개막전 투구도 쾌투 가능, 카네무라도 좋은 투수이긴 하지만 한끗 밀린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양팀 타선을 본다면 저득점의 홈런 한 발 승부이긴 한데 작년 닛폰햄은 1점 차 짜내기에서 가장 강한 팀이었고 이 점이 승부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짜내기에 강한 닛폰햄의 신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산. 지난 27일 KT와의 원정 경기에서 3-4로 패배하였습니다. 선발로 나섰던 김유성은 5이닝 4실점으로 패전을 기록했고 김유성 이후 배전조가 3이닝 무실점을 기록한 불펜은 틀어막으며 제 몫을 했으나 자원이 부족한 상황에서 박채국 같은 선택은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타선은 김재환의 홈런으로 간신히 3점을 뽑았으며 이름값에 비해 결과물이 부족하지만 홈 경기력이 좋은 팀 특성상 이번 경기에서 부활을 기대해볼 만합니다. 이번 경기 선발로 등판하는 콜 어빈은 22일 SSG 원정에서 5이닝 4실점으로 부진했으며 두 개의 몸에 맞는 공에 발목이 잡혔지만 7피안타 중 장타가 하나도 없었고 좌타자를 철저히 막아낸 점은 이번 경기 반등의 기대 요인입니다. 삼성. 지난 27일 NC와의 홈경기에서 5-11로 패배하였습니다. 선발로 나섰던 김대호는 3.2이닝 4실점으로 노디시전을 기록했고 5.1이닝 7실점을 기록한 불펜은 불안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마무리 김재윤이 컨디션 조절 차원에서 등판했으나 4실점을 내줬고 배찬승을 1점 차에 투입한 선택도 무리수로 보입니다. 타선은 연패 중이지만 전날 경기에서 이재현의 홈런 포함 5득점을 올리며 화력이 살아있다는 점을 증명했습니다. 다만 후반 강속구 투수 공략 실패와 원정에서의 경기력 저하 문제를 개선이 필요합니다. 이번 경기 선발로 등판하는 아리엘 후라도는 22일 키움과의 홈경기에서 6이닝 2실점으로 안정적인 투구를 선보이며 승리를 챙겼고 초반 1회를 제외하면 빠르게 제 페이스를 찾았습니다.
작년 두산 상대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압도적이진 않았던 점이 변수입니다. 초안 분석. 어이없는 삼성의 2연패이며 현재 양팀 모두 선발이 버텨줘야 어떻게든 되는 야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빈과 후라도는 잠실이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막상막하에 가까운 편. 문제는 삼성 불펜이 접전에서 버텨주질 못하고 있는 반면 두산은 반등을 해내고 있고 전날 역전패의 여파는 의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홈의 이점을 가진 두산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롯데. 지난 27일 SSG와의 원정 경기에서 2-5로 패배하였습니다. 선발로 나섰던 나그나는 4.2이닝 2실점으로 노디시전을 기록했고 3.1이닝 3실점을 기록한 불펜은 불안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박준호의 노아웃 5안타 3실점과 본헤드 플레이가 특히 아쉬웠고 수비진의 실책까지 겹치며 신뢰할 만한 투수가 부족해 보입니다. 타선은 노히트 노런을 당하며 2안타 9볼넷 2득점에 그쳤고 병살타 2개까지 더해졌습니다. 레이예스의 부진이 길어지는 가운데 홈에서 타력이 살아날지가 관건입니다. 이번 경기 선발로 등판하는 찰리 반즈는 개막전 LG 원정에서 3이닝 7실점으로 무너졌으며 낮 경기 징크스를 극복하지 못했지만 홈 경기라는 점이 큰 강점입니다. 특히 작년 KT를 상대로 유독 강점을 보여왔던 만큼 기대를 걸어볼 만합니다. KT 지난 27일 두산과의 홈경기에서 4-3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선발로 나섰던 오원석은 5이닝 무실점으로 승리를 기록했고 4이닝 3실점을 기록한 불펜은 손동현의 실책이 원인이었다고 볼 수 있지만 박영현의 연이은 홈런 허용은 불안 요소로 남았습니다. 타선은 배정대의 홈런이 빛났지만 강백호와 로하스의 타율이 낮아 주말 시리즈를 앞두고 고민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선발로 등판하는 헤이수스가 시즌 첫 승을 위해 두 번째 도전에 나서며 개막전 한화와의 홈경기에서 6이닝 2안타 7삼진 1실점으로 호투했지만 타선 지원 부족으로 승리를 챙기지 못했습니다. 작년 롯데를 상대로 두 번의 6이닝 무실점을 포함해 전 경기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던 만큼 이번에도 기대를 걸어볼 만합니다. 초안 분석. 롯데의 타격 부진이 심각합니다. 특히 주자가 득점권에 있을 때 전혀 힘을 쓰지 못하고 있고 좌완에게 약한 징크스는 이어지는 중. KT 상대 반즈라면 기대를 걸 여지는 충분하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롯데의 부진한 불펜이 또다시 사단을 일으킬 것입니다. 후반에 강한 KT가 신승을 할 것으로 봅니다.